안녕하십니까? 소방학 강사 곽동진입니다. 자, 오늘은 2026년 대비 최강 소방학개론 이론완성 올인원 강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올인원 강좌는 이론에 대한 기본과 심화를 같이 완성할 수 있는 강좌고요. 강좌의 구성은 이따가 설명을 했지만 약 70강 정도, 70강에서 72강 정도 되는 강의입니다. 자, 오늘 그래서 설명해 드릴 거는 소방학개론 과목의 특성, 그리고 출제 경향, 그리고 교재 구성 및 강좌 내용, 그리고 올바른 학습 방법, 그리고 추천 수강 대상 및 회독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2025년의 출제 경향, 2024년까지는 자, 소방학 개론. 개론이 어떤 뜻일까요? 여러분 공부를 하다 보면 개론이 있고요, 총론이 있고요, 각론이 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개론은 어떤 뜻이냐? 개론은요, 전체 개론이라는 걸 사전적 의미로 보면 대충 이론을 서술한 것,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 범위를 요 정도 깊이로 들어가는 거, 이걸 개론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쉽고요. 총론은 요거보다 조금 더 적은 범위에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는 걸 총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각론은 뭘까요? 각론은 더 세부적이고 더 깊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럼 우리는 뭘 배우는 거야? 개론을 배우는 거죠. 그럼 개론의 가장 큰 포인트가 뭐냐? 범위라는 거죠. 얼마나 넓은 범위를 공부해야 되냐? 참 넓은 범위를 공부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2024년까지는 제가 이렇게 문제의 구성을 이렇게 설명했는데 연소나 이런 공학 파트에서 좀 깊게 들어가는 내용들이 많이 출제됐다면 2025년은 넓은 범위에서 요 정도의 깊이 있는 문제를 많이 출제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의 경향이 내년의 경향으로도 이어지지 않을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은 양을 공부를 해야 된다. 그게 아마 많은 수험생들이 어디까지 공부해야 되냐. 그래서 그걸 명확하게 제시를 해줘야 돼. 제시를 해줘야지 내년에 고득점을 맞을 수 있지 않을까. 자, 올해 일단 출제 문항수를 한번 봅시다. 소방 조직에서 세 문항이 나오고요. 재난에서 한 문항이 나오고요. 연소 이론에서 세 문항, 그 다음 폭발 및 화재에서 8문항이 나왔고요. 위험물에서 3문항, 소화약재에서 2문항이 나오고요. 소방시설에서 5문항이 나왔습니다. 이 문항수는 해마다 좀 변합니다. 보통 재난에서 3문항이 나왔는데 올해는 한 문항으로 좀 줄었고요. 그래서 출제 문제를 정확하게 몇 문제 몇 문제라는 솔직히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항상 하는 말이지만 당연히 폭발하고 화재 연소가 이어지는 이론이기 때문에 이 파트에서 위험물도 여기에서 저는 한 편을 같이 넣기 때문에 이 파트에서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 파트만 공부할 거냐? 아니죠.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골고루 어느 정도의 깊이 있게 보셔야지 소방학은 고득점을 맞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많이 나왔다고 해서 여기만 판다? 그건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구성되어 있다. 그 다음 출제 경향을 보면 올해는 정말 넓은 범위에서 이것까지 시험 문제 공부를 해야 돼? 라는 것들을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특히 조직에서는 역사가 두 문항이 나왔거든요. 역사의 연도 이런 것들을 좀 세밀하게, 심지어는 민간 소방 조직까지 나왔거든요. 그 다음 재난은 무난하게 나왔고요. 올해 또 위험물 같은 경우도 자, 소방이라는 과목이 학생들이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이해, 암기. 당연히 이해 제가 해드립니다. 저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그 누구보다 쉽게 소방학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선생님 너무 쉽게 가르쳐줘요. 이렇게 해도 되나요? 그렇죠. 쉽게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조금 더 저랑 같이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면 소방은 아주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해가 먼저냐 암기가 먼저냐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저는 어느 게 먼저라고 하기엔 좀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해를 했어. 근데 다음날 되니까 하나도 안 떠올라. 암기를 했어. 근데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해를 하면 암기가 잘 된다. 그건 너무 당연한 이론이죠. 근데 이해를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암기도 안 됩니다. 끝내는 암기를 해야 된다고. 특히 올해 소방학은 암기를 하지 않으면 고득점을 맞을 수 없는 문제들이 상당히 출제가 많이 되었습니다. 저의 수업 방식은 이렇게 하거든요. 법규하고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 필기로 요약을 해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폭발은 설명을 하면서 폭발은 뭐 공정별로 이렇게 화학적 폭발과 물리적 폭발, 화학적 폭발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이런 것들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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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죠. 이 전체적인 이 설명을 여러분들이 안 보고 적을 수 있을 정도로 암기를 해버리잖아. 그러면 본문을 설명할 때 이해가 훨씬 편합니다. 아니면 제가 이해를 하는 설명을 했을 때 암기도 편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해만 한다, 암기만 한다, 그게 아니라 이해와 암기가 더불어 같이 되어야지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맞을 수 있어. 이해만 해서는 절대 고득점을 맞을 수 없습니다. 특히 올해 위험물이 그렇잖아요. 파크린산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그게 오류 위험물이란 말이에요. 오류 위험물의 성질 여러분한테 이해를 시켜주죠. 하지만 그 종류의 물질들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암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폭발, 이런 폭발이 있어요. 화학적 폭발 중에 어떤 폭발이 있어요. 이거 이해시켜주죠. 근데 이런 폭발하는 물질들은 여러분이 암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해와 암기 이렇게 재밌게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리는 그런 강좌가 될 겁니다. 자, 교재 구성과 강좌의 내용 그리고 구성, 강좌의 구성까지 같이 설명을 하자면 일단 강좌의 구성부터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기본하고 심하고 같이 내용을 설명을 할 겁니다. 하지만 어렵지 않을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심화 내용까지도 같이 설명을 해드릴 거거든요. 하지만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수업은 매주 수, 목, 금이 될 겁니다. 항상 언제 업데이트 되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해서 그러면 수요일 했던 거는 아마 목요일 날 업데이트 될 거고요. 목요일 수업은 금요일, 금요일은 토요일 날 업데이트 될 거고요. 매주 매일 수, 목, 금 3시간에서 3시간 30분 정도 수업을 할 겁니다. 3시간에서 3시간 30분 정도. 그러면 일주일에 한 10시간 정도 수업을 하게 되겠네요. 그래서 8주 완성을 할 겁니다. 그럼 강좌 수는 제가 생각할 때 한 70에서 72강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완성이 될 것 같고요. 강좌 내용은 방금 전에 설명을 했듯이 전체적인 틀을 한번 판서를 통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이해도 시켜드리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필요한 뭐 암기 내용들이 있으면 암기하라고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다시 교재를 보면서 여러분하고 다시 확인하면서 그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제 수업의 가장 큰 장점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소방의 비전공자도 우리는 학문을 공부하는 게 아니거든요. 개론, 시험을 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에 가장 최적화된 수업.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소방학을 이해하고 암기해야 할 내용을 정확하게 범위를 정해주는 수업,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교재의 구성은 잠시만요.
화면을 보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교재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구성은 총 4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1편 소방조직. 소방조직에는 소방조직 여기에 역사가 들어가죠. 역사가 들어갑니다. 소방의 조직의 기능이 있는데 이 소방조직의 기능에 법규랑 관련된 내용이 참 많습니다. 소방조직이 어떤 기능을 하냐면 불 끄고 구조하고 구급하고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화재를 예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화재 조사도 올해 말이 많았던 화재 조사도 원래는 소방의 기능입니다. 근데 화재 조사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가르쳐주면 화재랑 좀 연결된 것들이 많아서 그래서 화재를 가르치고 나서 나중에 화재 조사를 가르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구성되어 있고 1편은. 2편은 재난입니다. 올해 한 문항 나왔다. 그러면 선생님 한 문항 나왔는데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많이 나올 때는 네 문항까지 나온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겁니다. 내용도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여러분한테 쉽게 전달하느냐, 그런 걸 생각을 많이 하죠. 필요한 부분은 법의 내용이니까 두 문자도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암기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 연소. 연소 파트가 양이 참 많죠. 연소라고 하지만 절을 나눠서 여러 가지 파트, 챕터를 나눠서 여러 가지들이 나갑니다. 연소 이론도 나가고요. 뭐 수업 시간에 연소란 이렇게 판서를 하죠. 예를 들어서 뭐 연소의 3요소, 연소의 형태, 연소의 형태는 여러 가지 형태로 나누지만 연소의 형태, 고체, 액체, 기체 연소의 형태가 있다. 그러면 이해하면서 이렇게 판서를 할 겁니다. 기체 연소는 불꽃 연소다, 발염 연소다, 뭐 이런 식으로 확산 연소와 외혼합 연소가 있는데 확산 연소가 어떤 거다, 외혼합 연소가 있던 거다. 그리고 이제 책을 보면서 여러분하고 다시 확인을 할 겁니다. 그럼 연소 파트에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연소 파트의 폭발, 화재, 연기, 뭐 방재 이론, 그리고 위험물 안전관리법의 내용, 위험물 내용을 연소에 넣었는데 다른 편으로 하기도 하지만 일단 절을 나눠서 위험물에 대한 내용을 많이 넣었습니다. 최근 위험물이 문제 난이도가 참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 교재를 적을 때부터 위험물에 대해서 좀 자세한 내용들을 많이 넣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몇 년 전에 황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했을 때도 교재에 이렇게 담아놓고 있었고요. 올해 피크리산 같은 경우도 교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상 문제도 있었고요. 교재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옛날에는 단순 오리 위험물의 성질을 물었다면 이제 그 안에 있는 오리 위험물의 아주 아주 디테일한 종류까지 묻더라고요. 그러니까 트리나이트로톨루엔 있고 트리나이트페롤이 있습니다. 이 페롤에 피크리산이 들어간다고요.
피크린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이거 물었잖아요. 이거 오류 위험물인지 아닌지. 그래서 위험물의 각각의 물질에 대한 성질도 요즘은 많이 묻기 때문에 이렇게 성질별로 다 해놓고요. 그 다음 이 오류 위험물의 전체적인 성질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렇게 먼저 여러분한테 성질에 대한 오류 위험물의 전체적인 종류와 성질, 기본적인 법에 나와 있는 물질, 그리고 성질, 지정수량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고요. 그 다음 옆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같이 예시로 풀 수 있는 문제도 같이 넣어 놓았습니다. 자, 그 다음 수업을 할 때 제 수업은 제가 옛날부터 해왔던 건데, 저는 이해를 하려면 기본적인 것들을 암기를 해야지 이해를 하고, 그리고 소방학 전체적으로 여러분 어떤 과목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그 부분적으로 이해를 하고 부분적으로 암기를 하면 전체적인 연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연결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할 때 저는 주관식 테스트를 합니다. 수업 끝나고 매주 반드시 암기해야 되는 거. 이걸 철을 해서 제 제자 중에 합격을 6개월 만에 한 학생이 있었거든요. 근데 와, 대단하더라고요. 올해는 또 주관식을 또 새롭게 여러분들하고 준비해서 만들고 해야 되겠죠. 당연히 수업 자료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다운받아서 여러분들이 직접 복습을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제자 중에 이 주관식 테스트를 하나하나 하나 모아서 몇 년 전이었죠. 그 친구는 이제 이렇게 다운받아서 하는 것보다 종이로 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제본을 해버렸어. 세네 장씩. 이걸 왜 이렇게 했어? 공부하고 심심 안 할 때 이렇게 한 번씩 기억나도록 이렇게 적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학생들은 빨리 기본을 잡았습니다. 반드시 암기해야 되는 걸 딱 암기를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본 잡기 정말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은 아직 수업을 안 들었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기초 특강을 듣는 사람은 알 수도 있습니다. 자, 유류 저장 탱크 연소 시 이상현상들이 있습니다. 아주 위험하기 때문에 시험 문제 잘 출제가 되죠. 그러면 저는 이런 현상들은 아주 디테일하게 그림을 그려가면서 여러분한테 설명을 해줍니다. 하지만 그 이름들은 암기를 해야 되거든요. Boil over, slope over, froth over 이런 것들. 그래서 그 이름들을 암기하면 내가 설명했던 것들이 오히려 훨씬 기억에 잘 남습니다. 그리고 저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 방대한 양들을 전달하다 보면 학생들이 졸리기도 하고 안 들어올 때도 있다고 하는데 제가 말이 좀 내뱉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귀에 잘 꽂힌대요. 그래서 선생님 수업은 끝까지 재밌게 잘 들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제가 크게 막 농담을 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학생들이 졸지 않고 잘 따라오주는 수업? 그래서 이 수업을 끝까지 내가 들을 수 있다는 거. 제일 처음 공부할 때 처음 공부하는 학생들이 소방학 한 과목을 듣는데 막 한 4달 이렇게 걸리는 학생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큰일 납니다. 처음 공부할 때는 자, 해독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올바른 학습 방법하고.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2회독에서 3회독은 하셔야 되거든요. 1회독으로 모든 걸 완벽하게 소화한다? 그런 친구들은 없습니다. 처음 공부하면 진짜 어렵거든요. 제가 그나마 정말 쉽게 가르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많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그래도 어렵습니다. 그러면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일단 주관식 암기 해야 되고요. 주관식 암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좀 나눠지는데 처음 공부하실 때 아직 가산점과 대체시험을 내가 못했다, 준비해야 된다 그러면 3회독까지 봐야 된다. 처음엔 주관식 암기하는 것만 완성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만약에 나는 이것까지 됐다 그러면 주관식 말고 또 이런 게 있어요. 내가 필기해 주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걸 본인이 안 보고 적을 수 있을 만큼 반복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암기를 하면 제가 설명했던 것들이 기억나기 때문에 이해도 같이 될 겁니다. 분명히. 그러면 나머지 이 방대한 양들이 확장할 때 정말 편하게 확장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1회독 할 때는 이런 주관식 암기 혹은 이게 가산점과 대체시험이 완성됐다면 필기하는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욕심내요. 쌤 진짜 어렵게 나오는데 이런 막 저기 지엽적이고 저기 심화 내용까지 다 해야 되나요? 1회독은 그런 걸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1회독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만 좀 해주시고요. 자, 2회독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좀 해주십니다. 그 다음 재시생들은 이제 1회독 하면서 좀 더 추가되는 내용이나 내가 부족한 면을 확인하면서 싹 다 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 여러분들이 커리 따라 넘어가시면 됩니다. 소방학의 양이 많거든요. 소방학은 양입니다.
소방학의 특징, 법규하고 반대입니다. 법규는 처음 시작할 때 어렵고 나중에 쉽다고 하는데 소방학은 처음은 쉬워요. 처음은 쉬웠다가 나중에 되면 어렵다 하거든요. 왜? 양들이 많아지고 단어들이 막 바뀌니까요. 그래서 제일 처음 기본을 꼼꼼히 잘 잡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본 수업 시간에 단어 하나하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이런 용어 하나하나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겁니다. 비열이 뭐냐, 잠열이 뭐냐, 증발열이 뭐냐, 연소열이 뭐냐, 이런 용어 하나하나까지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기본적인 다 설명을 해줄 거예요. 그런 것들이 잘 잡혀서 나가다 보면 응용이 되고 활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기본 수업을 구성해 놓았으니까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2026년까지 수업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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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준비를 하거든요. 저희도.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가 많이 하는 고민 중에 하나가 이렇게 잘 준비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끝까지 어떻게 하면 잘 쫓아올 수 있을까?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한테 이 소방학 개론이라는 과목을 좀 쉽게 전달을 하고요. 좀 쉽게 암기할 수 있도록, 그리고 확실한 범위를 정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게 강사의 올바른 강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조금 더 고민을 하고 좀 더 재밌고 좀 더 쉽고 쉽지만 모든 문제를 풀 수 있고 응용까지 그리고 여러분에게 범위를 제시해 주는 그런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소방학 개론에 대한 전체적인 OT고요. 그리고 제가 수업을 하면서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제 합격생들, 제자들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공부를 했다. 이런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 그리고 앞으로 수험 생활은 어떻게 하면 좋다. 이런 것까지 다 수업 시간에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 오늘 또 OT 때 너무 많은 걸 이야기하면 OT 동영상이 뭐 이렇게 길어! 재미없다가 안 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OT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수업 시간에 여러분한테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